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팔 일
팔 일 월요일.
월요일입니다. 제 생일이 십 일 남았어요. 딱 십 일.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아파. 아! 근데 열두 시 나오면 구 일 남은 거죠? <laughs> 아하! 지금 아홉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자, 기본 버피 오늘도 우습게 오십 회 시작합니다. 여러분 같이 하시죠? 우리 버피 할 때, 자, 준비하시고 같이 합니다. 자, 준비. 기본 버피 오십 개. 앞에 보시고. 자, 준비.
천천히 갈게요.
네.
쉬면서.
정확한 횟수가, 동작이 중요한 거예요. 정확한 동작. 스피드 중요하지 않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둘,
열셋,
열셋, 열넷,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둘,
스물셋,
스물셋, 스물넷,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여덟,
스물아홉,
스물아홉,
서른,
서른,
서른하나,
하나,
서른둘,
서른둘, 셋,
서른셋, 서른넷,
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하나,
만둘,
만둘,
만세,
만셋,
만넷,
만넷,
만다,
만다섯,
그동안 제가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만여,
만여섯,
보여드리고 어, 신나는 무대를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음, 이번에는 좀 반전 매력을 좀 보여드리고
만일곱,
만아홉.
만여덟,
싶었어요.
만아홉, 쉬운. 아, 오, 대박. 자, 숨쉬기 운동. 어.
사랑했었던 네가 떠나간 적 있겠죠.
아, 일어나세요.
모든 게 내 탓이란 생각이 든 적 있겠죠.
아.
그래서 이런 아픔쯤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죠.
여러분, 버피 오십 개, 어, 매번 느끼는 거지만 장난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어, 막 식목이 올라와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숨쉬기 운동을 해서 그런지 지금 제가 목소리가 이러지 않죠.
아, 네. 네, 맞아요.
숨쉬기 운동이 하는 거 그냥 앉아서 그냥 이거 만지면서 이거 좀 주세요.
네. 자, 우리 노래 같이 해볼까요? 비 내리면 했던 사랑이 떠오르고 입술에 닿으면 내게 외치면 그 길을 따라 걷다가 걷다 보면 내려.
믿음이라는 열쇠로 사랑의 상자 열어 사랑이란 기도를 전하는 전화를 걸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가 다시 조금 조금 쌀쌀해졌는데 우리는 오늘도 운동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도 달렸다!